지난 상승장 원주의 한 부동산. 지금 현금 오천만 원이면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어요. 투자금의 두 배는 금방 벌 수 있어요. 당시 원주의 준신축 아파트는 매매가가 사억 삼천만 원, 전세는 삼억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갭 오천만 원이었죠. 오천만 원으로 아파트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갭 투자를 왜 이제 알았을까? 전세 끼고 사는 것만큼 안전한 투자가 어딨겠어. 이제 대박나는 일만 남았네. 하지만 그는 이 투자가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망가뜨릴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취업 이후 계속 오피스텔에 살던 지훈 씨는 어느 순간부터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주변에 부동산 투자로 돈을 벌었다는 지인들이 많아졌기 때문인데요. 삼 개월 만에 오천만 원이 올랐어. 앞으로 더 오를 거래. 다들 부동산 투자로 몇 억씩 벌었는데 나만 이렇게 뒤처질 순 없지. 지훈 씨는 그렇게 부동산 투자를 결심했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늘 남부럽지 않은 삶을 살아왔는데요. 그는 연봉이 세고 성과급을 많이 주는 대기업에서 근무하며 착실히 저축을 해왔습니다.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에 다니면서 누구보다 열심히 승진을 위해 달려왔습니다. 그 덕에 친구들보다 많은 연봉을 받았고 모은 돈도 꽤 많았습니다. 하지만 부동산 가격이 오르면서 점점 불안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대학 동기들과의 술자리에서 들려오는 부동산 이야기. 특히 서울에 사는 친구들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묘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평범한 친구들이었는데 점점 격차가 벌어지는 느낌이 들었던 거죠. 또 지방에 투자해서 꽤 많이 돈을 번 친구도 있었습니다. 이런 부동산 투자 성공담들은 그의 마음을 점점 더 흔들었습니다. 다들 부동산 투자로 인생을 바꿨는데 나만 이렇게 저축하고 있을 순 없지. 그러던 어느 날 유명 부동산 전문가의 투자 강의를 듣게 됩니다. 당시에는 부동산 특강이 여기저기 유행하던 시기였습니다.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부동산에 관심을 가졌죠. 강사는 말했습니다. 수도권 외곽 비규제 지역 투자가 답입니다. 지금이 갭투자의 마지막 기회입니다. 지티엑스 도로 확장, 이건 절대 놓쳐선 안 됩니다. 지훈 씨는 월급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저축했기 때문에 시드머니가 꽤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울 아파트 가격은 평생 모아도 불가능한 수준이었습니다. 이대로라면 집 한 채 사기도 힘들 것 같다는 불안이 점점 강하게 생겼습니다. 그러던 중 부동산 강사의 말 한마디가 결정타를 날렸는데요. 지금 갭투자로 종잣돈을 늘리고 한 단계씩 상급지로 갈아타기를 하면서 서울로 들어가세요. 지훈님은 결심했습니다. 그래, 갭투자라면 나도 할 수 있어. 지훈님은 수도권 근교, 특히 경기도 외곽이나 강원도 원주와 춘천을 위주로 매물을 살펴봤습니다. 서울에서 그렇게 멀지 않고 저렴한 지역들이었죠. 그는 시간 날 때마다 부동산을 돌며 매물을 살펴봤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원주의 한 부동산에서 좋은 매물을 소개해줬습니다.
원주는 강원도를 대표하는 혁신 도시예요. 지금 전세 끼고 오천만 원이면 아파트 한 채 살 수 있어요. 이 년 뒤엔 최소 이억은 오릅니다. 부동산에서 소개해준 매물은 매매가가 사억 삼천만 원, 전세는 삼억 팔천만 원에 세팅되어 있었습니다. 갭은 오천만 원이었죠. 모아둔 현금이 있던 지훈 씨는 매물을 본 그날 바로 가계약금을 입금했습니다. 계약 후 한 달 뒤 원주의 아파트 가격이 삼천만 원 올랐고 자신감을 얻은 지훈 씨는 다음 투자 매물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춘천 부동산이 핫하다는 얘기를 듣고 춘천에 방문했는데요. 춘천의 한 아파트는 매매가 삼억 이천만 원, 전세 이억 칠천만 원으로 갭이 오천만 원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지금 당장 하나 더 가능하겠어. 지훈님은 즉시 움직였습니다. 그는 그동안 저축한 돈이 꽤 있었기 때문에 두 번째 갭 투자도 바로 진행할 수 있었습니다. 진짜 돈 모아두길 잘했다. 이제 이 돈으로 나도 부동산에 투자해서 돈 좀 벌어보자. 이제 저축은 끝이다. 이를 기반으로 원주와 춘천에 각각 한 채씩 총 두 채의 아파트를 갭 투자로 계약했습니다. 평균 실투자금은 한 채당 오천만 원이고 전세 기간도 각각 이 년 조건이었습니다. 계약서를 쓰는 순간 지훈 씨는 드디어 부동산 투자자가 됐다는 생각에 너무 기뻤습니다. 그 시기 강원도는 규제에서 자유로웠고 그가 투자한 아파트들은 계속 상승했습니다. 원주의 아파트는 오억 칠천만 원, 춘천 아파트는 사억 팔천만 원까지 올랐습니다. 일 년 만에 이억을 번 셈이었죠. 수익률은 무려 이백 퍼센트였습니다. 지훈님은 매일 부동산 시세를 확인하며 행복해했습니다. 그는 친구들과의 술자리에서 이렇게 자랑하곤 했습니다. 강원도 부동산이 요즘 핫해. 두 채 샀는데 계속 오르네. 친구들은 부러워했고 지훈님은 확신에 차 있었습니다. 다음 계획은 이 아파트들로 시세차익 사억을 만들고 서울 강북의 삼십 평대 아파트를 살 거야. 마치 부동산 고수가 된 것 같은 느낌이었고 심지어 유튜브 채널을 열어 투자 노하우를 공유할까 고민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금리 인상으로 전세와 매매 금액이 동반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전세 대신 월세가 늘어났고 그에 따라 지훈님이 계약한 아파트들의 전세 시세도 급락했습니다. 원주 아파트의 전세입자가 전세금 오천만 원을 낮춰달라고 요구했고 춘천 아파트는 새 세입자를 찾는데 두 달이 걸렸습니다. 고금리 대출로 오천만 원을 겨우 구해 원주 아파트는 전세 재계약을 진행했지만 춘천 아파트는 공실 위기가 다가왔습니다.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으려고 했지만 대출 규제에 막혀 대출도 불가능했죠. 또 전세를 월세로 바꿔보려 해봤지만 월세를 찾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하는 수 없이 매입한 가격에라도 처분하려고 했죠. 하지만 삼억 이천만 원에 매수한 아파트는 이억 구천만 원까지 떨어져 있었습니다. 지훈님은 답답한 마음에 부동산에 방문했습니다. 중개사가 말하길 급매로 내놔도 전화 한 통 오지 않아요. 지금 춘천은 매수자가 거의 없어요. 파시려면 호가를 더 낮춰야 할지도 모릅니다. 이 말에 그는 망연자실했죠. 그동안 저축했던 돈이 모두 날아가는 기분이었습니다.
회사 일이 도저히 손에 잡히지 않았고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 매일 술을 마셨습니다. 그는 밤마다 아파트 시세를 확인하며 불안과 후회에 잠겼습니다. 내가 왜 그때 무리하게 갭 투자를 했을까? 욕심이 화를 부른 건가? 춘천의 구축 아파트는 생각했던 분위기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거래는 뚝 끊기고 매물은 점점 쌓였죠. 그러던 중 한 부동산에서 이억 팔천만 원까지 내리면 바로 계약하겠다는 사람이 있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눈물을 머금고 사천만 원이나 손해보면서 매도를 결정했습니다. 결국 갭투자로 시세 차익을 보려던 계획은 완전히 틀어졌고 처음 투자했던 금액보다 더 큰 손실을 안게 됐습니다. 강원도 부동산 시장은 대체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요? 급등기의 원주와 춘천 시장을 이해하려면 당시 지역을 대표하던 단지들의 가격 흐름을 살펴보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다음은 당시 고점을 찍었던 두 단지의 사례입니다. 먼저 춘천의 롯데캐슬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십오 년이고 전용 면적 백오십사 타입이 십억 구천만 원까지 거래됐습니다. 춘천에서 최초로 십억 원을 돌파한 사례로 지역 언론이 앞다퉈 보도하며 화제가 됐습니다. 춘천에도 이런 가격이 가능하다는 상징적 거래였죠. 이 단지는 남춘천역 인근에 위치하며 롯데캐슬이라는 브랜드와 대단지 프리미엄을 앞세워 상승기를 주도했습니다. 당시 투자자들은 춘천이 서울처럼 변한다는 부푼 기대를 품었고 이 단지는 그 기대의 정점을 보여줬습니다. 다음은 원주 더샵 센트럴파크입니다. 입주 시기는 이천이십일 년이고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이 이천이십일 년 칠월 오억 구천만 원까지 거래됐습니다. 입주 직후 지역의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단지는 원주의 새로운 대장이라고 불리면서 투자 열풍을 이끌었습니다. 앞서 살펴본 두 개 단지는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원주와 춘천의 상승기를 주도하는 아파트였습니다. 하지만 이후 조정장에서 엄청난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부터 원주와 춘천 부동산 시장은 급격히 냉각되기 시작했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삼십 퍼센트 이상씩 빠지기 시작했는데요. 이천이십 년 이 퍼센트대였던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순식간에 오, 육 퍼센트대로 치솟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변동금리 대출을 이용했기 때문에 이자 부담이 두세 배로 늘어나는 충격을 받았습니다. 예를 들어 삼억 원 대출의 연 이 퍼센트 금리라면 연간 이자 부담이 육백만 원이었지만 금리가 육 퍼센트로 오르면 천팔백만 원으로 껑충 뛰게 됩니다. 월세로 전환해도 이자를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이 되면서 많은 투자자들이 매물을 내놓기 시작했습니다. 또 일부 시행사들이 땅값만 올려놓고 착공을 미루는 바람에 미분양 매물이 쌓였습니다. 원주에서는 혁신도시와 무실지구를 중심으로 미분양 물량이 눈에 띄게 늘었고 이는 시장의 기대감을 떨어뜨리는 요인이 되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바로 개발 시기였습니다. 원주와 춘천의 부동산 열풍을 이끌었던 지티엑스 연장 논의는 정거장 위치와 노선 확정이 늦어졌고 착공 시점은 매년 뒤로 밀렸습니다. 또 첨단산업단지 같은 대규모 개발 프로젝트도 지연되면서 기대감이 떨어졌습니다. 공공기관 이전, 상업시설 유치, 문화시설 조성 등도 계획 대비 이, 삼 년씩 늦어졌습니다. 투자자들은 개발이 늦어지자 실망감에 매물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기준 원주와 춘천의 주요 단지들은 고점 대비 많이 하락한 가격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일부 단지는 여전히 지역 내 브랜드와 입지의 힘을 보여주며 하락폭이 상대적으로 작지만 입지가 조금 떨어지는 단지들은 하락 이후 회복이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원주와 춘천 부동산에 접근하려는 분들께 실수요자든 투자자든 반드시 점검해야 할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입지를 세분화하셔야 합니다. 특히 도심과 역세권에 집중할 때입니다. 수요는 이제 역세권과 도심 중심부로 재집중되고 있습니다. 외곽 지역은 회복 속도가 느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춘천은 남춘천역 주변, 원주는 혁신도시와 원주역 인근 단지를 우선 검토하세요. 그리고 매물이 줄어드는 시점을 노려보시는 게 좋습니다. 원주와 춘천은 수도권 대체 주거지로 주목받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처럼 사면 무조건 오른다는 공식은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이제는 숫자와 흐름을 읽어야 할 때입니다. 현재 금리 안정화와 전세지수 반등으로 저점이 형성되고 있지만 급격한 상승은 어렵습니다. 다만 원주는 이천이십육 년 이후 공급 해소로 안정화 가능성이 높고 춘천은 이천이십칠 년 공급 공백 구간에서 신축 프리미엄이 부각될 수 있습니다. 또 지티엑스 개통 여부가 핵심입니다. 이 호재가 현실화되면 두 도시는 수도권 외곽 도시로서 확실한 입지를 다질 가능성이 큽니다. 투자자든 실수요자든 매수를 고민하신다면 전세가율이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지, 금리 변동 시 대출 이자를 부담할 수 있는 상황인지 정확히 판단해 보셔야 합니다. 강원권 부동산은 이제 호재를 기대하면서 단기간에 수익을 노리기보다는 장기적인 관점으로 충분한 리스크를 고려해야 하는 투자처입니다. 또 원주와 춘천 부동산은 단기적인 호재나 뉴스에 가격이 많이 휘둘리고 있습니다. 이 지역들의 하락 사례는 홍보성 광고와 가짜 뉴스를 구분하고 시장의 흐름을 분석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